시각적 개체를 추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레포트 view의 홈 탭에서 새 시각적 개체를 누르면 빈 차트를 생성하고 여기에 필드를 선택하거나 drag and drop을 해서 틀을 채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그냥 필드를 캔버스로 끌고 오는 방법입니다. 파워비아이가 자동으로 차트를 선택합니다. 바로 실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새 시각적 개체를 눌러보면 이렇게 빈 차트에 틀이 생기고 Sales Amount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값에 필드가 들어갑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 캔버스로 필드를 끌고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. 똑같은 차트가 생성되었네요. 필요 없는 차트를 지워주겠습니다. 저희는 월별 Sales Amount를 보여주는 차트를 만들고 싶은데요. 캘린더 테이블에서 월 이름 간단을 넣어보겠습니다. 그런데 축을 잘 보시면 월별 순서가 맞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렬 방식을 바꾸어 보아도 순서가 제대로 바뀌지 않습니다. 월 이름들이 날짜에서 가지고 온 값이긴 하나 텍스트 값으로 저장되어 있고 January는 1, February는 2, March는 3 이렇게 숫자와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이를 고쳐주기 위해 데이터 view로 들어가겠습니다. DAX를 이용해서 간단히 고쳐줄 수 있는데요. 새 열을 추가하고 월 숫자라고 이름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month 함수를 넣고 날짜 열을 지정해줍니다. 월 이름 간단 열을 클릭한 다음 열 기준 정렬을 월 숫자로 맞춰줍니다. 하는 김에 월 이름도 기준 정렬을 월 숫자로 맞춰주겠습니다. 그 다음 레포트 view로 돌아와 정렬 기준을 월 이름 간단으로 고쳐주면 월 이름의 순서가 순차적으로 잘 정리가 되었습니다. 저희는 가장 최근 해인 2017년을 기준으로 분석을 할 예정이므로 연도 테이블을 필터에 넣어주고 기본 필터링에 2017을 선택해 주겠습니다. 무언가 조금씩 완성되어 가고 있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